이번에는 디버거에서 포인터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디버거를 사용하면 변수의 메모리 주소, 포인터, 역참조를 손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Int 포인터 numptr을 선언합니다. 그리고 int로 변수 num1을 선언하고 10을 할당합니다. numptr에는 num1의 주소를 구해서 할당합니다. 그리고 numptr을 역참조해서 20을 할당합니다. 그 다음에 printf로 numptr을 역참조한 값과 num1의 값을 출력합니다. 이제 이 코드를 디버깅 해보겠습니다. asterisk numptr equal 20이 있는 줄에서 F9키를 눌러서 중단점을 설정합니다. 그리고 F5키를 눌러서 디버깅을 시작합니다. 진단 도구 창이 나오면 닫기 버튼을 눌러서 닫습니다. 이제 아래쪽에 있는 지역 탭을 클릭합니다. 현재 numptr equal ampersand num1까지만 실행된 상태이고 포인터 numptr에는 변수 num1의 주소가 저장되어 있습니다. 지역창을 보면 num1과 numptr에 저장된 값을 볼 수 있습니다. num1은 초기 값으로 10을 할당했으니까 10이 표시되고 numptr은 num1의 메모리 주소를 할당했으니까 0x00 f8 f840이 표시됩니다. 이 메모리 주소는 컴퓨터마다 실행할 때마다 달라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컴퓨터에서는 다른 메모리 주소가 나올 겁니다. 이 상태를 그림으로 표현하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변수 num1의 메모리 주소를 numptr이 저장하고 있습니다. 지역창에서 numptr의 왼쪽에 있는 삼각형을 클릭하면 현재 메모리 주소에 저장된 값이 표시됩니다. 여기서는 numptr이 num1의 메모리 주소를 저장하고 있으니까 num1의 값 10이 나옵니다. 이번에는 메모리의 내용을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메뉴에서 디버그, 창, 메모리, 메모리 1을 클릭합니다. 화면 아래쪽에 메모리 1 탭이 열렸습니다. 이제 소스 코드 편집창에서 numptr 위에 마우스 커서를 가져다 놓으면 포인터에 저장된 메모리 주소가 나옵니다. 이 메모리 주소를 선택하고 Ctrl C 키를 눌러서 메모리 주소를 복사합니다. 그리고 메모리 1 창의 주소 부분을 클릭하고 Ctrl V 키를 눌러서 메모리 주소를 붙여넣습니다. 그리고 엔터 키를 누르면 해당 메모리 주소의 내용이 표시됩니다. 이제 0x00 F8 F840의 내용이 보입니다. 시작 부분을 보면 0A 00 00 00이라고 나옵니다. 메모리의 내용은 보통 16진수로 표현하니까 0A를 10진수로 변환하면 10입니다. 그래서 이 메모리의 공간이 변수 num1의 위치입니다. 특히 num1은 int 자료형이니까 4바이트입니다. 그래서 0A 00 00 00처럼 숫자 4개를 차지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는 x86 계열 CPU는 little endian 방식이라서 값이 거꾸로 저장됩니다. 그래서 0A 00 00 00은 원래 00 00 00 0A이고 그냥 0A 값을 갖는다는 뜻입니다. Little endian에 대해서는 54.2 공용체와 endian에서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메모리의 내용을 확인했으면 F10키를 눌러서 asterisk numptr equal 20이 있는 줄을 실행합니다. 화면 아래쪽 메모리 1 창을 보면 0A가 14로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코드 실행으로 인해서 바뀐 메모리 공간은 빨간색으로 표시됩니다. 16진수 14는 10진수 20이니까 역참조를 한 뒤에 20을 할당하는 코드 asterisk numptr equal 20이 실행돼서 메모리의 내용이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asterisk numptr equal 20을 실행한 상태를 그림으로 표현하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역참조로 메모리 주소 0x00 f8 f840에 접근해서 20을 저장합니다. 이번에는 조사식 창에서 변수의 메모리 주소와 포인터의 역참조를 표시해 보겠습니다. 화면 아래쪽에 조사식 1 탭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이름 부분을 클릭해서 ampersand num1하고 asterisk numptr을 입력합니다. ampersand num1은 num1의 메모리 주소 0x00 f8 f840이 표시되고 asterisk numptr은 numptr을 역참조한 값인 20이 표시됩니다. 특히 이 조사식 창을 활용하면 소스 코드를 고치지 않고 변수의 값이나 메모리 주소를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디버거를 활용하면 변수의 메모리 주소, 포인터, 역참조를 확인하기가 편리합니다.
이 메모리에는 우리가 저장한 값들이 들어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어려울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메모리 창하고 조사식 창을 활용하면 포인터를 이해하기도 쉽고 프로그래밍 하기도 편리합니다. 마지막으로 디버깅을 끝내려면 F5키를 누르거나 Shift F5키를 누르면 됩니다.